Pace 또는 pacing이라 부르는 이 동작의 단어적 뜻은 평균적인 속도를 지칭하는 뜻에서 보폭이라는 말로 해석합니다. 마라톤 선수들이 현재의 보폭을 유지하며 달릴 때 페이스를 유지한다 라고 말하듯 여기에서 쓰이는 페이스와 같은 의미입니다. 락킹에서의 페이스는 음악을 들으며 locking을 하는 도중 본인이 원하는 순간에 박자와 춤의 흐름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타이밍을 표현하는 동작으로서 pace 또는 keeping time이라고 부릅니다. 동작의 형태와 의도가 분명히 정해져 있는 동작이지만 오늘날에는 기존의 의미에 더해 하나의 테크닉으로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페이스는 주먹이 허공을 치는 듯한 과정을 보이다 보니 펀치라는 이름으로 잘못 알려지기도 했으며 lock과 포인트, wrist roll만큼이나 locking에서 많이 사용되는 동작입니다. 전 세계를 대상으로 락킹 교육화에 앞장선 그렉 캠벨락은 교육 당시 이 동작을 페이스라고 설명하였고 많은 초기의 OG 댄서들은 keeping time 또는 keeping tempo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오늘은 페이스의 정확한 동작과 활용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렷 자세에서 오른손을 들어 손등에 스냅을 이용하여 허공을 칩니다. 허공을 치고 차렷 자세로 다시 돌아오면 완성입니다. 왼손도 마찬가지로 차렷 자세에서 왼손을 들어 손등에 스냅을 이용하여 허공을 치고 차렷 자세로 다시 돌아오면 완성입니다. 쉽고 간단한 동작인 만큼 박자에 잘 맞추는 것을 목표로 꾸준한 연습을 해주세요.